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바이오 제약 산업의 변화는 두 가지 기술에서 가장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는 유전자 가위 기반의 정밀 치료 기술이고 다른 하나는 면역세포를 이용한 치료 기술입니다. 최근 한 달 이내에 발표된 자료를 종합하면 두 기술 모두 차세대 치료 패러다임을 이끌 중요한 축이지만 성장 속도와 시장 진입 단계에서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앞으로의 산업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두 기술의 최신 데이터와 상업화 가능성을 균형 있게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은 유전적 이상을 직접 수정하는 방식으로 근본적인 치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달체 기술의 발전과 정확성 향상으로 가능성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분석 자료에서는 투자 감소와 임상 개발 속도 둔화가 함께 언급되었습니다. 실제로 시장에서 즉각적인 매출을 창출할 수 있는 단계까지 도달한 사례가 제한적이며 장기 안전성 검증과 제조 비용 같은 과제들이 여전히 해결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기술적 잠재력과 실제 상업화 사이에 존재하는 간극을 보여줍니다. 면역세포 기반 치료는 최근 자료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바이오 치료 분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공학적으로 조작된 T세포 치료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에 큰 폭의 성장이 예상되며 이미 여러 제품이 시장에 진입해 실제 환자 치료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급망과 제조 인프라 역시 현실적인 수준으로 정비되고 있어 시장 확대 속도가 한층 빨라지고 있습니다. 혈액암에서 시작된 적응증은 고형암까지 확장되기 위해 적극적인 연구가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향후 상업적 파급력을 더욱 강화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CRISPR 기반 치료는 한 번의 시술로 유전질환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큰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달체 안정성, off-target 문제, 규제 심사 과정의 엄격함이 주요 리스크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면역치료는 제조 비용과 공급 절차의 복잡성, 항원 회피와 지속성 문제 같은 도전 요소가 있지만 이미 상용화된 제품을 통해 검증된 시장 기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기술 모두 성장 가능성이 높지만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면역치료가 더 빠르게 실질적 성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은 장기적으로 바이오 산업을 크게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진 분야이지만 상업적 성장이 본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반면 면역치료 영역은 이미 매출 기반을 확보한 글로벌 제약사가 존재하며 적응증 확대를 통해 성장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제조 효율화 전략, 치료 비용 절감, 환자 접근성 확대가 동시에 추진되고 있어 단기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게 평가됩니다. 이러한 흐름을 종합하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면역치료를 중심으로 한 기업들이 시장에서 주도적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들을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 바이오 제약 혁신의 무게중심은 면역세포 치료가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은 연구 성과가 꾸준히 쌓이고 있지만 규제 부담과 장기 검증의 필요성으로 인해 상업화까지 시간이 더 소요될 전망입니다. 반면 면역치료는 이미 상용화된 경험, 시장의 빠른 확장, 그리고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 전략이 결합되며 단기간 내 실질적 성과가 기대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바이오 산업의 성장 흐름은 면역세포 기반 치료가 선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